이 영상은 오버워치 유저의 스트레스와 깊은 빡침을 유발할 수 있으니 시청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트롤 장면을 보기 싫으신 분들 영상 닫기 누르라고 경고했으니께 알아서들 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겐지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겐지의 핵심은 누가 뭐래도 뽕검이죠. 아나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당당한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뽕검을 쓰기 위해서는 힐러 두 명을 삼성전자 면접관이라고 생각하고 자신을 어필해야 합니다. 면접이 시작하자마자 발언권을 획득해 자신이 준비된 남자라는 것을 각인시켜줍니다. 면접관이 개소리를 하면서 압박을 하지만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마. 눈 깜짝할 새에 무사히 돌려보내줄 테니.
아저씨, 아저씨, 나노 그래? 아저씨,
나를 충분히 어필한 결과 상대방의 마음을 끌어내는데 성공합니다.
아저씨, 콜라 해야지. 말로 해줘야지, 말로. 혼자 가면 어떡해. 이렇게 없다고.
대인기피증이 있어 말은 못하지만 아나 형님의 깊은 마음씨에 용기를 내겠습니다.
아이, 콜, 콜만 해, 콜만. 콜만.
근데 아까부터 자꾸 개노잼 드립치는 저 새끼 정말 죽이고 싶.
사고 말려면 콜을 해야지.
그래도 명색이 강의 영상인데 용검이 찰동한 겐지라는 캐릭터는 어떻게 운영해야 할지 말해드리겠습니다. 겐지는 기동성이 뛰어나고 생존력이 매우 좋음과 동시에 콤보를 잘 구사한다면 폭딜까지 가능한 다재다능한 딜러입니다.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아주 많기 때문에 겐지 유저마다 플레이 스타일이 천차만별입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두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암살 콤보와 생존기를 활용해 적의 뒷라인을 잘라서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는 암살형 겐지가 있고, 또 어그로 끌고 탱커만 표창으로 존나 긁어서 용검으로 변수를 만드는 안정성에 비중을 둔 용검형 겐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절대 하면 안 되는 플레이가 있는데 그건 바로 질풍참을 남발하는 행위입니다. 겐지의 질풍참이 빠지게 되면 중요할 때에 질풍참을 쓰지 못해 적을 잡을 수 있는 상황에서 놓쳐버리거나 비급할 때 빠져나가지 못할 경우가 생깁니다. 물론 물렸을 때 질풍참이 없어도 튕겨내기 스킬로 잠시나마 버틸 수 있지만 아군이 백업하는 각이 나오지 않을 경우에는 상대방의 에임이 심형에 버금가는 고자가 아닌 이상 저승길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따라서 질풍참을 쓸 경우에는 아군이 같이 진입하여 어그로가 분산되는 경우나 적을 확실하게 잡아서 질풍참 쿨 초기화로 빠져나가는 경우 또는 뽕검을 조질 때 이 세 가지의 경우에만 질풍참을 써도 겐지 플레이가 매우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아니 선생님, 그래서 용검 언제 채우나요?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것을 만들 수 있는 무료 올인원 동영상 에디터 캡컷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
지랄하네 병신이.
아!
아나님, 조금만 조용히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쨌든 후, 후기랑 그거
지금 용검각 보는데 집중이 안 되잖아요.
가면서 아이고, 못 맞.
지금이니? 아니, 아나가 갑자기 순간이동 썼는데요. 왜 갑자기 저기 있는 거야?
일검 일검 일검
아나 차이 개지리네 십팔. 아, 진짜 최소 사건이었는데. 아니, 아나님, 저도 잘한 게 없지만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면 섭섭할 것 같은데요.
해명해봐. 해명해봐. 없어. 내 나는 없어.
마침 제대로 된 싸움이라고.
지금 나노를 십 년 묵혔는데 이러면 뭐야, 어?
뭔 십 년을 묵혀 아직 육 분밖에 안 지났는데 그래도 저희 아직 할만하거든요.
무조건 잘해야지.
아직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침착하게 하면.
누가 다 맞추잖아. 아이고! 죄송해요.
최고의 플레이.